아, 씨. 진짜 개 아깝네. 아유, 천리캐부터 이렇게 내절하면 어쩌자는 거니? 음, 솔플이 저작권이 안 걸리는 곡이라고. 오. 따다다. 오, 말이 이쁘다. 어우, 야, 이건 뭐야. 오, 커. 오. 계약에 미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물론 나도 곧 계약이긴 해. 지지! 아. 오, 진짜 지지했네. Oh my god! 음. 따지면 따질수록 부조리한 맵이네. 깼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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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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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가리지 마, 이씨. 오오오! 뻑, 아, 진짜 뇌가 썩는 것 같아요. 새로운 루트를 알려줬는데 오히려 더 뇌가 썩는 것 같아요. 아, 못 눌렀어. 더블 클릭하니까 점프가 뛰어지네. 일단 됐어. 뭐 더 있었나? 없어. 오케이. 아, 없다고. 중력반전 저기. 몇 번을. 아유, 그냥, 아유, 그냥, 아유, 그냥, 아유, 그냥, 아유. 오! 그러니까 퍼센트를 하지 말. 아, 머리꿍! 지지! 응. 아이. 요런 느낌. 음.
음! 어이구. 음! 뿅, 빵. Oh, fucking. 오! 아니. 아이씨. Oh my god. 어렵지 않은 힐링첼 싱크 안 맞음. Oh, fuck. 어, 매웠단 말이야. 일 주 만에 다시 해서 그런가? 한 주 만에 다시 하니까 빡센 채를 만드는 사람들이 아직 배파를 못한 거임. 오. 빡센 채를 만드는 사람들이 아직 배파를 못한 거야. 이거 왜 삼? 오케이, 짧고 짧아 짧아. 농이야? 오케이. 딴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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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여자 목소리를 인식해서 여자 목소리를 더빙했다. 영어 자동 더빙이. 그게 제일 열받아. 아, 베스트 하나 더 먹어야겠지? 아우, 역시. 아, 여기는 빠르게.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바다 테마 이팽레 엘로니. 와, 싱크 미쳤는데? 음, 피곤하구만. 지지! 뿜! Too much. 신기한 기믹. 엘디엠과 에이치디엠을 번갈아서 사용하는 맵. 프렉을 돌리지 않으셔야 더 재밌다. 비밀번호 입력이 빨라야 깰 수 있다. 처음 시작은 에이치디엠으로 시작해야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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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엘디엠으로 바꿨고, 육, 사, 이제 칠이죠. 안 되니까 이거로 바꿔서 구, 칠, 육, 구, 칠, 육, 아이씨, 오케이, 봤다. 마지막은 사, 이, 사. 오케이. 이제 마지막은 삼이야. 구, 칠, 육, 삼! 너무 빡센데. 어. 오케이! 후. 재밌었어요. 재미있는 이 점 이 기믹의 dual challenge. 먹고 이게 어, 쉽지 않네, 진짜. 아, 진짜 다들 뇌를, 뇌를 박살내려고 환장을 하는구만. 아, 제발. 아, 아, 지, 너무, 아, 영 점 일 초 빨랐다. 반응을 너무 잘해서 죽었어. 아, 진짜, 뭔데. 이제, 신의주, 신의주, 중강진, 뭐 이런 데 가면 아주 그냥.
아, 제발. 어우. 보이자마자가 아니라 그냥 그런 숙제로 바로 넣어줄게요. 음. 피곤해. 넌 나가라. 아니, 아까 맵은 속도 변주, 변주 같은 거. 음, 보정. 인디케이터 없는 스윙은 절대 힐링이 돼. 우. 더, 더 앱하고 이상한 게 왔어요. 와, 랜덤이야. 아, 렉 뭐야. 아씨, 렉 뭐야. 와, 이런 챌린지도 있네. 일, 이 테스트 했다죠?